어떤 어, 에, 검찰청 간부가, 그 사람은 나하고 친한 사람도 아니고 아예 생면부지예요. 내 책을 보고 연락이 와가지고 자기 병상에 한번 다녀가 줄 수 있느냐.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서 있는, 입원돼 있는데 내가 봤어요. 보고 한 번 강의에 나왔다가 이제 바로 입원해서 갔지요. <clears throat> 그 사람은 죽, 죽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죽는 게 허전하고 무서우니까 도사하고 말 한마디 좀 하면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는 죽어도 좋고 살고 싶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선생님하고 말 한마디 하고 싶어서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예, 죽었어요. 죽었는데 인생이 되게 이래요. 그러면 그 전자에 얘기했던 이 교사, 교사는 죽기 전에 소원을 물어보니까 자기는 다음 생에는 부자가 되고 싶다. 너무 가난했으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가 주식을 다 망했지만 아, 천만 원 가까이 있었는데 그거를 주식을 팔고 그 돈을 현찰화해서 쓸 수도 있어요. 혹은 이 사람이 매우 사랑하는 누가 있는데 그 사람도 가난했고 그 사람한테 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여자는 나는 주식은 팔지 않겠다. 누구의 소유도 아닌 그냥 허공에다 버리겠다. 그리고 주식을 팔지 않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주식은 주인이 없고 예, 국가에 이제 귀속이 되겠지요. 그러면 무슨 뜻으로 그랬냐? 자기는 자기 돈이 내가 찾아가지 않았으니 내 돈은 우주에서 영원히 내 돈이니까 다음번 태어날 때 이게 하늘에서 이자가 붙어갖고 나한테 오지 않겠느냐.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 <clears throat> 내가 수천 명한테 물어봤어요. 꿈꾸는 게 뭐냐? 미래에 부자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아, 재벌한테도 물어봤어요. 이미 나이가 나보다 십 년이나 많은 재벌한테 물어보니까, 아유, 나는 더 부자가 되고 싶어요. 재벌을 내 평생에 두 명을, 한 명은 나하고 십삼 년 동안 같이 술 마시고 친구였는데, 아, 이미 의원님은 돈 많은데 뭘 또 돈이 필요합니까? 거의 삼 대, 사 대, 삼십 대까지 계속 후손들이 영원히 부자가 되길 바란다. 그렇지만 이거 한 십 대 지나면 다 없어질걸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부자 되는 게 꿈이에요. 그 사람은. 더 큰 부자. 또 나중에 만난 그 부자는 우리나라의 십 대 재벌에 들어가는데 제일 호가 되고 싶어서 그게 꿈이래요. 참 할 일도 없구나. 그 다음엔 죽음이 오는 거예요. 희망이라는 거, 행복이라는 거는 저축이 안 돼요. 저축이 안 되고, 행복 뒤에 뭐가 오느냐? 행복 뒤에 불행이 와요. 그러면 우리가 미래에 이제 공장에는 그 어떤 기계에 대해서 감가상각비라는 게 있죠. 큰 비싼 기계가 수백억씩 되는 게 있는데 십 년, 이십 년 쓰면 그게 정, 마모가 돼요. 그거를 마모가 됐을 때 새로 새 기계를 구입하기 위해서 조금씩 적립해 나가는 거지요. 에, 감가상각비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인생에서의 감가상각비는 뭐냐? 노후를 위해서 저축하는 건데 참 어리석은 거예요. 저축으로 돈으로, 어, 자기 인생을 행복하게 바꿀 수가 없어요. 병이 생기기도 하고 별, 별의별 게 많지요. 아주 가난한 사람은 미래에 돈만 있으면 된다라는 그런 희망에 살아요. 돈 좀 많이 있는 사람은 미래에 뭐 더 좀 있으면 좋겠다. 더 많은 사람은 더 더 있으면 좋겠다. 이러고 생각하는 게, 어, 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돈 외에 무엇을 생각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스타트렉이라는 영화를 본, 보는데 거기에 이제 에, 천국이 나와요. 천국은 문제가 있어요. 인구가 너무 많이 늘어나요. 영원히 사니까. 영원히 사니까 인구가 한도 없이 늘어나고 그 중에 어떤 여자 한 사람은 소원이 죽는 거예요. 혼자 고독이 소원이고 죽는 게 소원이다. 우리 사람은 죽는데 모든 생물은 죽어요. 그것은 이 능력이 없어서 죽는 게 아니에요. 우리 생명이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는 다 무한히 살도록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진화가 되면서 죽음이라는 것은 필요하다라고 진화가 된 거예요. 죽, 죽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생물학에서 사망이라는 것은 획득된 형질이에요. 예, 늙고 병들어서 죽는 게 아니라 예, 그 죽음이라는 것은 프로그램돼 있어요. 처음에는 그런 게 없다가 진화 과정, 과정 중에 죽어야, 죽는 게 낫다. 만약에 우리가 죽지 않는, 우리나라만 따져봐요. 죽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인구가 가득 차요. 우리나라에 가득 차서 이 공간에도 이백 명이 모일 거예요. 밖에 나가면 더 많고 꽉 차죠. 꽉 차. 공간 뭐 그 층을 높임도 한계가 있죠. 층마다 다 살고 가득 차요. 그러면 멸종하지요. 어떤 연구에 의하면 지구상에 단 한 명이라도 영원히 사는 사람이 있으면 자연계는 멸망한다. 그러니까 계속 부자 타령만 하면 안 돼요. 에, 돈 말고 미래 대책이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오늘 어, 요점을 얘기하려고 해요. 미래라는 거. 미래는 일단 운명이라는 게 있느냐 하는, 운명은 있어요. 운명이 없는 건 불가능해요. 자연의 현상은 미래를 향해서 나가기 때문에 단박에 그 자리에서 순간적으로 끝나는 법이 없어요. 이어져 가요.
현상이 만들어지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없어지는데도 시간이 걸려요. 만약에 몇 월 며칠 날 사람은 몇 년 살고 탁 일 초 만에 죽는다면은 인생이 행복할 거예요. 아무 걱정이 없어요. 나이 들면 양로원에 가야 되고 뭐 무슨 병원, 휴양원에 가야 되고 병원에 누워있고 지질이 고생 다 하다가 죽는 거예요. 에, 병이 나고 열흘 만에 죽었다. 아주 행복한 거죠. 병, 병석에서 십 년 있다 죽는다. 이건 불행한 거예요. 그런데 다 십 년, 이십 년 병석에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어떤 할머니, 일주일 있으면 죽을 할머니인데 밤마다 일어나서 자기 주머니에 몇만 원이 있는데 그거 누가 훔쳐갔나 그거 병원에서 걱정하는 할머니를 봤어요. 그리고 만져봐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자고. 할머니 소원이 뭐예요? 아, 나는 부자 되고 싶어. 이제 곧 죽을 할머니가. 인생이 이렇게 어리석어요.